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이어져갔어.
지금 어반에서 웨어러블 드럼용으로 박자 맞추는 걸 샀는데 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은견이랑 내가 이거 안 하고
쳐져 있는 것 같은데.
거기가 방금 한 거 아니야?
연결이 안 돼.
그 뭔가 너의 기타가 끝나는.
누나 왔네.
다운아, 이거 메트로놈이야. 진동 메트로놈. 오빠 한번 틀어줘. 틀어줘. 와?
예.
어.
진동아? 예.
어때? 어때? 안 헷갈려? 괜찮은 것 같아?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쳐봐. 처음부터 시작. R L R L 쉬고 K 네.
그래도 박자가
그것만 세서 내가 하면 돼.
아니 잠깐만,
아니, 주변도 왔어.
1, 2, 1, 2, 3,
이거 사장님 뛰었던 거잖아.
로봇 아니야?
셧다운하자.
총체적 나는 총체적.
셧다운 다운아.
이거 아까 105죠? 105.
오빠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오빠 팔을 많이 쓰네. 손목이 아니라.
드러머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리듬을 좀 타란 말이야 이렇게.
아, 리듬 타는 거는
가장
너를 찍고 싶어.
가자, 우리 다시 해보자.
아니요. 네, 주차 때문에 늦었어.
잘 맞는데 너무 느리다.
조금 느린 느낌.
맞아요, 천천히 했어요.
천천히 한 게 잘 맞긴 했는데 재미가 없어. 안 맞으면 빠른 게 좋아.
조용히 그늘과 비춰 눈을 가리고 춤을 추는 너 거기 난 듣고 있네. 난
다시 한번 맞출게요.
야, 잠깐만, 잠깐만. 나도 기타 좀 다시 잠깐만.
그럼
뭔데?
뭐야, 뭔데 갑자기 왜?
뭔데 갑자기?
안 좋은 일이 떠오른 거야?
더 세게 쳐, 더. 태연아, 그리고 그 막 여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것도 막 미친 듯이 해줘. 거기서 막 사람들 완전 광주는 정신 나가게 하는 부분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런 사운드가 나와줘야 돼.
정신 나가.
네네네.
대탈출 할까요?
아, 나 그거 가사 못 외워지더라 근데.
응? 튜닝? 튜닝? 튜닝.
空輝くのだって二人だって約束した遥か遠く終わらないなてるユース誰かにつなぐ魔法どこまでいつまで生きられるか君が不安になるたびに広がるんだ大丈夫誰かにつなぐ魔法僕ら
좀 올리면 돼.
템포 여기서 좀 더 올릴까?
중간에 느려져요.
아니, 안 된 거야? 아까 친 거 아니야?
75면 이게 지금 그 악보대로가 76이니까.
아니, 아까 합주한 기타 아니야?
7대 면서 하는데 약간
소리 왜 그래?
중간에는 한 70, 70, 60.
아, 새 거네? 얼마 안 됐나 봐.
너 스틱 갖고 와봐. 스틱 같이 딱 이렇게 딱 찍으면 이쁘겠는데?
내 스틱. 화면 약간 쨍하게 나온다. 완전 파스텔인데.
그래?
한 번 쳤다고 저렇게 됐어. <laughs> 진짜 우리 팀 하늘색으로 맞춰야 되나 봐.
이거 누가 약간 커플템 같은 느낌. 지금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기타 치고 여자친구는 드럼을 치는 거야.
커플끼리 맞추면 예쁘긴 하겠다. 응. 아, 근데 색깔 너무 예뻐.
<laughs> 음악도 안 본다는 그 대사. 하지만 서로 호감이 없다.
<laughs> 관심 1도 없어.
<laughs> 피크까지 딱 이 색깔로 맞추면 진짜 짱이겠다.
아, 근데 피크도 예쁘다.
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이런 게 이런 거 많네, 아이템이.
태연 오빠가 은근히 약간 예쁜 아이템이 많아. 저것도 혜연 오빠 거잖아. 저거.
맞아.
저것도 예뻐.
내가 사랑해 우리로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고 미안하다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블러 처리를 해야겠네.
잘 잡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훈이 형은?
불렀어요. 이따 한 30분.
자, 갑니다. 맥주 한 모금 정도.
짠.
자, 바로 바로.
네, 감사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짠. 짠. 감사합니다. 오늘의
뭐라고 이게? 다른 사람이 아마 이거 깜짝 놀라가지고.
맞아. 내가 아는 거야. 야야 너무 커! 기타 너무 커.
그럼 둘 다 조금씩 줄여주세요.
뭐 할래?
뭐 할 거야?
뭐하지?
한순간에 넌 나를 밀치며.
좋다 이거.
근데 안 맞아. <laughs> 드럼이.
뭐가 안 맞아? 중간에.
내가 좀 잘못 들어갔나?
아니야.
내가 잘못 틀린 부분도 있긴 한데 오빠랑 나랑 박자가 안 맞아.
그럼 보컬이 맞춰야지.
아, 예.
마지막 인사로 난 얼굴 주길 원한다면 이 작은 별이 내겐 너무 외롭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리 높은 목소리로 영원히 외롭지 않을 것을 다짐했었지. 우린 아무것도 될 수
아, 잠깐. 다시 다시.
왜?
다 틀렸잖아 지금.
현지가
아니,
너희 저기 너희 반팔 안 나오냐?
트랙은 이 정도로 내리고.
아, 서서 하려고? 그래, 그래.
서서 안 해?
이런 마지막으로 남기면 어쩌냐. 그때 너를 더 돌릴 거야. 이런 마지막으로 할 일이 없다면 그때 난 이 노래가 될 거야.
아, 둘인 좋아.
내 목소리가 컸어요.
불안한 몸짓 사랑아.
됐어?
갑자기 소리 커졌어요.
안 들려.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
뭔 소리야? 이거 어디서 나는 거야?
그러니까 기타 소리가 너무 커졌어요.
조금 키웠는데 너무.
진 오빠 거야? 오빠! <laughs> 어떡해?
Shopping cars, we got one more night.
진짜 웃겨.
야, 피클을 던져버렸어.
타이밍 못 맞췄어.
너는 스틱 던져야지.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뭐로
돌려야지.
하다가 던지고 잡고 빵.
돌리다가
그렇게?
와, 근데 이거 점프하기가 쉽지 않네. 점프했다가 나는 점프했다가 이거를 조절해야 하니까 점프했다 내려오면서 이렇게 점프했다 내려오면서 이렇게.
아, 그러다 부서지는 거
그거 잘못 밟으면 발목 이렇게 된다고.
와, 나 이번에 야, 이거 연습해.
They don't know what's
지훈아, 너 접신한 줄 알았어.
형, 그게 컨셉이에요. 강시 컨셉이라고.
먹으면 안 되잖아.
맞아, 곱창 못 먹어.
고기를 원래 먹으면 안 돼.
뭘?
어떻게 같이 들어가는 거지, 드럼이랑?
아니? 오빠 혼자 정장장 해줘야지.
이거 오카포 아니었어요?
베이스 안 맞아, 베이스 안 맞아. 베이스 안 맞아, 베이스 안 맞아.
이거 근데 오카포로 한 거 아니에요? D minor 아닌가?
D minor요?
E flat minor.
그러면 너 하나 그러면.
여기는 한번 맞춰봐야겠다.
2절 넘어가는 부분 있잖아.
네네네.
거기를 어떻게 할까?
아, 여기 너무 박자가 어려워. 4분의 4박자에서 갑자기 4분의 3박자로 돼가지고.
그러니까 4분의 3박자에서 4박자에 바뀌어가지고.
개멋있다 이거.
일렉 더 커도 될 것 같은데?
다.
야, 솔로 죽인다.
소리 너무 작지 않아? 소리 좀 작아.
솔로.
솔로 할 때 키우는 거 아니면 좀 키워서 해.
조만간 크게 듣자.
너무 멋있다. 현이 졸리지?
아니 나 오른쪽 귀가 먹먹해.
<laughs> 저 드럼 옆에?
어쩐지 이거 칠 때마다 계속 쳐다보더라고. 이거는 내 누구 픽이야?
내 픽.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찍어줘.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저는
동영아, 너 연말공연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우리 어반, 아니, 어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어반. 형님에게 어반이란?
이제 뭐 사회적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사투리 말고요. 표준말로 해주세요. <laughs> 에게 어반이란?
저는 그러니까
뭘 괜찮아.
무슨 소리야?
뭘 괜찮아. 통풍에.